아니, 잭스야?
네.
정제, 정제, 정제.
정잭.
잭스, 잭스,
뭔 잭스요?
잭스, 잭스,
뭔 잭스요?
랜턴 잭스, <laughs> 랜턴 잭스.
휘바 휘바.
잭스, 잭스,
리그의 랜턴 잭스.
<laughs> 랜턴 잭스.
잭스 좋아해.
랜턴 올라프. 탑.
랜턴 올라프?
아, 그 섬광은 진짜, 아, 정신병 연출했다.
진짜 역사에 남을 랜턴 올라프다, 그거. 막눈이 <laughs> 랜턴 들고 탑 가가지고 개발렸던 거.
진짜 다른 의미로 레전드 아니었습니까?
진짜 레전드였지, 그거.
진짜, 진짜.
그 막눈 미친놈이라고 막 사람들이.
리시는 안 받아도 되겠구만. 어, 잠깐만, 우리 왜
에?
예, 예, 와이, 와이, 와이.
오레이디였어?
예.
네.
20분에 끝내면 돼요.
어허허허허허허.
상대 탱커 없잖아.
어허, 어허허허.
한잔해.
한잔해.
잭스 휘바 휘바.
그 요리 상대로 안 했거든요.
잭스가 휘바 휘바. <laughs>
아, 럼블 뽑아도 됐겠다. 그래, 럼블, 씨. 아, 씨발, 근데 지금 럼블 이길 수 있는 픽이 있나? 생각해보니까.
럼블이 이길 것 같은데.
아니, 그 진짜 3렙 날먹히면 씨발, 어떻게 다 할 수가 없어. 저만 아니면 그냥 과열 키고 들어오면 그냥 뭐 막을 수가 없어. 그런 거라.
여기서 한 대 칠까?
큐.
체리. 착실히 리쉬를 하네.
이런 뒤로 게이드 봤다. 와드 빠졌거든?
퍽? 못 질렀어. 잠시만.
안 와?
아, 손지는 않을 것 같은데.
돌아서 오는데.
돌아서 오네.
아, 잘못했어.
씨.
와, 미친, 뭐야.
아, 야, 야, 산타 왜 이렇게 세, 씨발.
우리 1렙 때는 매우 약할 예정.
아이고. 얘도 빨간.
아, 이 새끼야.
음.
다 잡았어요?
오, 역시 깍둑 썰기. 한 대씩 톡톡 쳐야겠다.
음.
뭐야? 했어? 정신인가?
쟤 왜 이렇게 Q를 이상하게 쓰지?
뭐 잘하면 이제, 아, 쟤 안 오겠지? 보세요. 노플이에요.
아니, 출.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다 끝.
뭐?
풀.
음.
이거는 밀고, 어, 됐어
뭐야 이거?
잭, 잭.
왔다. 저, 뺄만 하거든요?
바로 뺄 수 있음? 바로 뺄만함?
네.
나이스.
또 걸었어요. 와, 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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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붐, 진짜 개붐, 진짜, 진짜 붐.
아, 여기까지.
좋았다.
까비.
나이스. 그래서 신규 노플. 이 새끼 풀 껐어.
저거 왜 안 물리지?
눈물이 가리는 거
정글이 근처에 있나?
정글 없으면 죽었음 방금.
보실 건가요?
나이스.
너무 깝치는데?
오바지 저거는 저러면 안 되지.
어, 네. 대포가.
프리징 하게 될 줄 알고.
요번에 빡세게 밀고 미드 집 가야 될 듯?
괜찮긴 하다.
요네가 테리라.
밀고 가자.
나이스, 요네 죽었다.
응.
마나가 없어. 하!
아, 죽어? 까비.
마나가 없었어. 아, 이 켰으면 잡았는데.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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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가자, 가자. 버려, 버려. 아, 라인
제리가 약간 이상하다.
너무 아깝다. 마나가 없었다.
둘 다 이상한데?
음.
아, 아이템 너무 이쁘게 나왔다.
어?
음.
너무 아깝네.
아, 까비.
어이구. 철컥철컥.
철컥, 철컥.
어쩔 수 없지.
어, 지방아 죽는다. 몰라요.
잭스 이제 윗동선이긴 한데.
제가
이러면은
어,
어, 됐어, 보였다, 방금.
상대편이
레벨이라서.
이게 왜 맞아.
훨씬 손해. 상대편은 힐 주고 와가지고 먹은 거긴 하지만 mid CS 같이 먹어서 쟤네가 더 손해다.
음.
뭐야, 이 새끼.
왜 재문전 6렙이지? 뭐가
무빙 굉장히 정직하게 하네, 제리 친구. 응.
뭐야, 얘.
요네 걸로감. 공 박아봤어요. 와, 근데 나 mana가 없대? 그렇다.
나이스.
나이스, 됐어. 오케이.
훅.
뭐야.
까비.
우후. 와드.
저 라인 돌아갈게요, 그냥.
mana가 없어서.
나이스.
나이스, 뭐야. 이렇게? 저기.
아이고.
제리. 너무 깝차용.
약간 먹고.
거짓말이야.
아, 저거 못 참아. 내가 이거 먹어야겠어.
킬 드릴걸, 그냥.
아니, 미드도 크긴 해야 돼. 한테 크면은 못 먹는 건 용서. 먹었고.
흠흠흠.
됐어? 아, 씨발.
야, 범위도 넓다, 이거.
어.
음.
그러게.
랜턴 정도 거리 같은데, 이속이?
응, 딱 그런 느낌.
음.
아,
bottom 그냥 또박또박 가고 있거든요.
어.
어, 안녕하세요?
응?
리지 개꿀이잖아.
그러지 마라.
나 스킬이 없음.
응. 둘 다 노플.
나이스.
음. 아, 렌즈를 안 바꿨네.
룰루가 너무 못한다.
얘네 금방 꺾이겠는걸?
에!
이 잘 쓰면? 까비.
죽였다. 네.
뭐야, 와더가 안 찍히네.
저만도 좋지. 요네 안 보임. 요네 궁 없음.
네.
얘네 집 갔을 듯?
뭐야, 탑.
저 bottom 궁 13초.
오, 감사합니다.
10초, 10초. 걸어가고 있긴 해. 좀만 꺾인데?
와, 진짜 개 억지다, 억지야.
백수야. 씨발, 어, 뭐야.
어? 아, 평타,
이게 뭐야?
까비.
어?
평타 못, 어?
아, 맛있다.
어, 어?
아, 맛있다.
에?
아니, 얘 뭐야, 씨발.
평타 이상하게 쳤어.
아.
아니, 개 씨발 억지 아니야, 씨발. 이거는 조금.
아니, 뭐야, 방.
미친놈들 아니야, 이거. 아, 심지어 오로라 노플.
아니, 그, 창 딱 던지니까 죽었어. 저,
히어로 랜딩으로.
어, 갈망하겠다, 이거. 나이스. 탑 받고? 오케이, 노플, 요네.
음.
조기 판테온이면 잡았다, 저거.
아, 렌즈 안 바꿨네. 음.
다이브의 신이었다고?
심지어 내 제압킬 룰루가 먹었네.
어허.
이러면 뭐. 아, 평타 마지막에 절어서 못 죽였어.
까비. 왜 랩이 딸릴까?
엄매? 전 너무 멀어요.
음. 이미 단단해서 한 번쯤.
너희 녀석 CS 먹을 땐 시야가 좁아지는 타입?
해봐라. 발문 같다, 이 개새끼야.
가만히.
아, 렌즈.
그래서, 뭐, 어디 있지?
근데 톡
죽여줘! 죽여줘!
와드 하고 올게.
저거! 혼내줘! 혼내줘!
나도
깝. 봅시다.
어, 됐어, 여기. 뭐야, 얘. 얘 다 깼냐? <laughs> 친구야. 깼니?
음.
그만 맞아라, 너는. <laughs> 뭐 Q를 그냥 대주네, 그냥.
비스타? 그래서 이건 모르는 것 같은데, 얘? 박았다.
마.
음.
잭스 맨날
아, 못 가는데?
네. 잡았어요?
그만.
오로라 가는데 저 가고 있어요. 어, 어디?
아, 예, 괜찮아요. 저 안 주고. 절대 안 주고.
띠용.
그냥 라인 쳐 먹어, 이 새끼야, 그냥.
마렵네? 나 궁 차는데?
아, 일단 라인 먼저 미시죠?
아, 저거 너무,
아, 무조건 미드 라인 먼저 밀고. 얘 어차피 잡아도 돈도 별로 안 줘.
토끼 마렵네?
음.
토끼, 토끼 오렌지.
바텀 가서 부당 치셔도 되고.
봤어?
와.
이거 안 가나?
바텀 분탕 나 빼도.
어, 누가 온다.
몰라, 일단 죽여.
요넨가?
어,
받긴 했는데.
와, 너무 잘 피했는데?
와,
이거 이제? 와, 나이스.
오.
일어나, 이 새끼야. 하! 이속을 줘! 이속을 줘! 나에게 힘을 줘!
말하임. 이거 못 죽인 요네도 좀,
다 빠졌고.
얘 풀도 썼어.
뭐야, 잭스 여기 있는데? 야, 안녕히 계세요? <laughs> 이 새끼, 이 새끼.
음.
특성에
얘 반격 없어요? <laughs> 잭스야, 그게 무슨 짓이니? 잭스야,
공제
진짜. 게임을 씨발 막 하네, 그냥.
오마이 오마이.
이 성질대로 하는 게임이 아니여.
와, 진짜 너무 어지럽다.
아, 트포가 벌써 나왔어. <laughs>
너무 어지럽다.
게임이 너무 같다.
둘 다 상했는데.
음,
큐가 되게 좁아졌.
형아는 제 길이가 많이 길어졌어요. 짧은 키가.
어, 야, 창이 됐다.
이 빠졌다.
재력이 빤스런. 재력이 빤스런. 재력이 이 없음.
<laughs> 뭐, 뭐 다 쓰네?
이제 풀도, 이제 풀도 없음.
뭐야. 아이고, 내 CS.
일어나, 이 새끼야?
이래 너무 불쌍하고, 이래 너무 불쌍하고. 잭스였네.
어,
렐,
혹시 절망감을 선사할까요? 바텀한테?
렐,
바텀 바로 다이브 들어간다, 씨발. 다이브 들어간다.
너무 먹어줬네. 에? 에?
어,
오케이, 살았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뭐야, 이게 그렇노.
안녕히 계세요.
맛있다, 야. 이거 뭐 천천히 깨.
보자.
뭐야,
어, 뭐야, 오로라.
빨리 깨줘야 돼.
얘 왜 왔어? 아니, 씨발, 이 새끼 언제 왔어? 맛있게 드세요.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엉덩이 줘.
속도 드리겠습니다.
아이?
음,
토끼 잡을 땐 샷건이 짱이고.
아이고, 동화구나.
아, 그래, 포탑 깨고 갈 거예요. 너 급했다. 근데 나 왜 맞았지? 아, 궁서도 맞았나 보다. 어글 그랬나 보다, 궁서가.
전라인이 붐.
전라인 이렇게 터지는 건 오랜만이다.
그러게.
판테온요.
이들어 가보자. 뭘 그걸,
은혜 죽이고 싶다. 은혜, 은혜야.
분당 치러 갈까요? 분당 치러. 그, 반디트 브링거. <laughs> 반디트 브링거, 반디트.
여기다, 이거 같은데?
어?
응?
뭐야, 아니, 문제 싸움 났다.
뭐야, 이거?
여기 있구만.
어, 뒤 요네, 뒤 요네.
반갑소.
쟤 뭐임?
뭐야, 얘?
쟤 뭐임? 쟤 뭐?
뭐야?
우리 팀이에요? 우리 팀이에요? 우리 팀. 어, 오라나? 오, 역시 나이스. 얘는 그대로 빼시면 돼. 어, 우와, 미쳤다. 아니,
여기 살았잖아.
아,
게임 이상하네.
럭키 비키잖아.
우리 제리 어디 갔니? 혹시 여기 있니? 친구야,
<laughs> 아니, 진짜.
아,
어?
왜 끔찍해라.
왜 항복을 안 하지?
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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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붐.
먹을게. 불만 없지?
아, 못 참겠는데?
불만 없지?
크르르 못 참겠다.
어?
어, 막아. 아, 뭐, 잠깐만. 어, 엄.
어! 참을걸.
어, 엄. 아니, 스턴이 씹혔어.
와.
아니, 그 시간에 풀리네?
길을 지켜.
오,
와, 렐 미쳤다.
어, 렐이 너무 잘해줬는데?
오.
그대로 도망 조주가면?
그냥 빠지면 되지롱.
오,
오!
아, 죽나? 와, 쉣, 살았어.
필드다.
와, 미쳤네.
아니, 어그로 핑퐁 머신?
아,
와, 렐 고수인가?
너무 대박.
와, 여기서 싹 쓸어 먹는 느낌?
야, 렐 19수.
짝.
쟤 없어요, 아무것도.
진짜 미쳤다.
아니, 아무것도 있네?
어어, 오, 대박, 개따워. 개따워인데 룰러가 죽어버렸네?
기둘, 기둘. 기둘, 기둘, 기둘. 이몸 등장 가능. 기둘, 기둘.
아따, 아따.
이몸 등장.
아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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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가.
곤니치와.
이리 와라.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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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노플.
어디가, 어디가.
이거, 이 두 번 쓴 다음에 이속 증가시키면 돼요. 한태훈.
아,
어이, 씨발.
어?
그래줘.
어, 어, 뒤에, 뒤에, 뒤에.
아!
아, 감히.
어? 그래서 6킬
가슴이 아프다.
쇼진창.
맞다, 얘 이속 증가 있지. 잊고 있어.
네, 이 두 번 빨리 끊으면 이속 증가돼서.
강화만 말하는 거죠?
네, 강화요. 네, 맞아요.
음.
선택은 궁 타면 바로 강화로 만들어지니까.
잭스?
와봐, 와봐. 자신 있냐?
달라고 있잖아.
야, 쟤는 좀 무섭긴 해. 와봐!
오, 빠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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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다.
어.
와, 여기 보는데?
아, 빠지면 되지롱.
이건, 아, 새끼가.
오, 여기.
뭐야, 쟤.
전날에 빠졌고. 까비.
아니, 진짜 제대로 터졌네, <laughs> 게임이.
이게 ED 무서워.
뭐, 오브젝트 먹을 이유, 뭐야, 얘, <laughs> 이 사람 어디 감?
아씨! <laughs>
<laughs>
눈을 좀 하셔야겠네, 이거, 눈을.
아니 이거 무면허라 어쩔 수가 없네.
얘를 뭐가 이렇게,
깜짝이야.
하이?
어?
응?
어, 여기 싸움네.
오.
까라!
싸운 거 빠질 것 같은데, 이거? 잠깐만요. 어, 씨발, 잠깐만.
일단 이거 먹고.
어우, 세게 박는데. 어우, 아까워.
어이, 존나
나이스.
악, 씨발!
어, 아이고, 안 돼.
괜히 들어왔다.
좀만 살아.
일로 있을래.
예.
깝.
너무 기다렸는데?
만화 남네. 도끼 잡아. 어디 갔어, 도끼?
와, 저기로 갔네?
이거.
너는 씨발 안 되겠다.
어, 아파.
어? 일로 갔어, 일로 갔어.
아니, 또 심한다, 얘네.
개새끼가, 씨.
줄래?
개새끼.
<laughs>
사람을 화나게 하고 있음.
쇼진창.
이건 내 자리다. 아닌가? 어, 진짜 저기 갔네? 오케이, 불 뱉고.
맛있겠다.
판테온 낙하 준비 완료. 아!
하하.
낙하 준비 완료.
저쪽 블루에 애들이 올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달라고 달라고.
우리 같이 놀아요. 우리 같이 놀아요.
악어예요.
달 거 없으면 바로나 먹을까요?
얘 손에 안 치게 진짜 존나 괘씸하긴 해요.
왜 잭스 왜 저기 있어? 안녕.
<laughs> 아, 나이스.
줄. 오로라 아프긴 하네요. 오, 따끔하네.
아유, 버프 낭낭하다.
Bottom 들어갑니다. 아, 버시다.
오, poking.
오케이.
아, 왜 내가 맞아, 아까부터. 아, 이거 가면 안 되겠다.
아씨, 죽었는데?
법킹이 꽤 아플 건데.
나도 poking해.
피가 애매하다, 이거.
나도 이즈리얼 해. 풀 poking해.
전해라 빠졌네? 집 받으러야겠다, 이거.
아, 아프다, 아프다.
어?
뭐야.
뭐야. 오, 한 대박.
<laughs>
<laughs> 대박인데. 야, 애들이 안 싸우니까 죽진 않은데?
야, 아니,
와, 이거, 얘네 한타 대박이었는데. 어? 어?
와.
아, 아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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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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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아파.
에?
아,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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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어, 이거 많이 다운데?
아, 요즘 다 스태틱한 이유가 있어.
치리치리 따.
여기.
아니요?
오.
와, 이거 너무 미친 새끼.
오.
제정신이 아니구만.
평타, 평타, 이 새끼야.
평타 존나 세.
닦아실래요? 닦아실래요?
냥냥냥냥냥냥냥.
아, 서현 좀 쳐라, 진짜. 이럴 거면 진작에 잘하든가, 라인전부터. <laughs> 진짜 잘하든가.
진작에 잘하던 거래. 진짜 개 너무하다.
아니, 라인전을 이렇게 똑같이 했는데 뚫어도 않지?
그,
오케이, 수고하세요. 오케이, 수고하세요.
상홍, 봉. 뭐야, 두방왕이 죽었어.
아니, 그부가 잭스를 따는 세계선이 있나?
그냥 총으로 잭스 하니까 죽는데요.
아니, 그부가 잭스를 죽이는 세계사네.
그냥 땅, 땅 하니까 죽는데?
<laughs> 땅, 땅.
와, 정말 실수 차이, 씨. 정말 실수. 정말 이상해요!
너무
잭스 서포 잭스였는데, 이거.
아, 씨. 어이, 끔찍해라.
나 마려워. 에, 마려워. 에, 시야 보여줘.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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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laughs> 시, 에, 아, 간다.
아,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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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에, 시. 이거 씨발.
시, 시, 시.
오마이 신데이루. 어, 이 사람?
나니? 어, 살았네. 아, 까비.
하지만 아오, 잘 피할 줄 아는데.
이건 어쩔 건데. 오. 새끼가.
쟤 왜 깝치는 거야?
오, 뭐야?
어, 여기 두 명이 나왔는데요? 모임?
난 건가? 뭘 할 수 있지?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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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줘, 막아줘.
저 워모그용. 아유, 귀찮다, 귀찮아.
아,
얘들 옷 다 벗기는 중, 옷 다 벗기는 중.
불러동. 너네 요라나?
아니, 영혼까지 먹고 와야겠어, 진짜?
아니, 너무 뻔한데? 이 새끼?
요래가 못 참은 것 같은데요?
아니, 요네야.
아, 살 것 같아.
아, 저기까지.
느려, 느려.
야, 어디 갔어? 저기 있네.
아, 안 아프세요.
옷 다 벗기죠? 안 되겠다, 얘들. 옷 다 벗겨야겠다, 옷 다 벗겨. 다 벗겨!
압수, 압수.
다 벗겨, 다 벗겨.
혹시 템을 사와도 되겠어?
아, 오케이. 저 욕 먹으러 가죠, 그러면?
끝날 것 같기도 하고, 써렌 날 것 같다.
요네가 맞겠지.
욕 먹으러 갑시다, 그러면.
땅땅땅빵.
요네가 맞겠지. 잘 막네.
효진.
땅땅땅빵 한번 해볼 수 있는 건가 이거?
나 장전 완료. 사출, 사출. 판테온 사출.
어?
<clears throat> 근데 만화가 되게 짧네.
잠깐만, 데미지가. 1300이요? 1300. 용, 하나씩 부파하는 중, 하나씩 부파하는 중.
아니, 그니까, 칸 하나씩 사라져.
뭐,
자, 통제 들어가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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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플래시 없긴 한데.
어쩌라고, 어쩌라고.
와, 크리 데미지 2100? 씨. 아, 일로 와봐.
아,
한 대만 때려보자 이거.
진짜 한 대만 때려봐. 한 대만.
무빙에서 어쩔 건데.
진짜 두 대 아니면 한 대.
야, 룰루는 반격 없잖아. 룰루는 반격 없잖아.
무빙에서 어쩔 건데.
이게 반격 있으면 뭐 할 건데? 룰루가 반격 없잖아.
쟤 뒤로 간다.
와.
일로 와봐. 한 대만 제발.
와, 와.
와, 죽이는구만.
150원.
야, 너, 혹시 그건데, 그거?
267원. 다음.
써볼래요? 한번 써보실래요?
어?
뭐야?
<laughs>
죽어버렸어.
아, 1,000원 넘어갔네.
아,
와!
아, 완벽한 마무리.
이제 넥서스를 지킨다면?
아니, 다 죽었어.
이게 축하드리고요.
이거 뭐, 그리고 아무도 없었다예요?
도농부도 살아남고 있었으면.
그리고 아무도 없었다.